하나 둘 셋 화이팅!
네.
Let's go, let's go.
오케이.
쳐다봐 계속 나와.
또 샷건.
롱포, 롱포.
아 빨리 말해줘. 어, 이 층 다운입니다.
저 왼쪽.
이 층 다운이고 B입구
있다, 있다.
또 다래.
사운드도 있어요.
왼쪽. 숏 잡아. 머리 클.
아, 폭 잘못 갔다.
몸폭이야?
설대래.
설컨 설컨.
시체 조심.
설컨이랑
설대에서 숏 하나.
쏘다.
라스트 설대.
얘 설대.
턴.
같이 가, 같이 가.
컨디.
다운 다운 다운.
나이스.
와, 나 개세게 박았는데.
나이스.
이거 모찌 필. 이거 아마 라플 주워 먹는 거 될 거야 스나가.
사기.
점프 사운드. 앵글.
앵글 라파.
나 홀 다시 먹을게.
아, 근데 저 바닥 아무도 못 잡아줬어, 저거.
와, 이 씨발 애들 맞춰?
전진 쓰나.
전지.
전쟁 피반.
외박까지.
다운 다운 다운. 스나 다운인가?
직구, 직구, 직구.
아니야 샷건 다운.
컨디까지. 컨디.
컨디, 컨디.
아, 피 이십구, 피 이십구.
컨디 삼십.
앵글 하나.
앵글.
숏다운.
좋은데?
이거 열어볼래? 내가 백 샷으로 나가줄게.
우리 직구, 직구, 직구.
야! 녹디 조심, 녹디 조심. 나이스, 나이스.
앵글 다운.
이거 스나 피반.
B 입구, B 입구.
삐꾸. 이 층 가도 되긴 한데.
일기.
이거 B 혼자야 B 혼자야. B 잡아봐.
가비.
아씨, 삐일기.
이거 B 혼자거든?
기둥뒤, 기둥뒤. 아웃코스 쪽이야.
있다.
일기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
다 쇼시 다 이었어.
야, 삐롱으로 빠져, 삐롱으로 빠져.
빼주고, 기다려봐.
이거 스나 피반이야. B급 B급 B급.
하나.
야, 삐로, 삐끗, 삐끗.
아, 나 피딱일인데 개조졌다.
아, 빠졌으면 안 됐네.
라스트 피반.
아, 와, 이걸.
깝이다.
와.
삐롱 일단 안 보인다. 어, 삐롱 하나.
아,
이 층 입구 다운.
삐롱 있어, 삐롱 있어.
어, 나 빠질게, 빠질게.
전진.
전진, 쇼진 스나.
전진 숏으로.
전진 오십구.
홀 들어왔다.
기억자.
점프샷은 안 당해보셨죠?
두 발.
사운드.
사운드 셋 다 저기. 나이스.
얘 피 칠십오였거든?
라스트 핵이야.
나이스. 어우, 좋아.
이거지.
핵, 핵컷? 기준 짱짱 뭐야.
나이스, 스나 다운이다.
하나 없어요?
쇼디프 길게. 하나 다운.
폭 하나 깔게요.
쇼답 다운.
나이스. <laughs> 뭐야, 다 잡아, 왜 혼자.
쇼답폭. 다운.
얘 삐롱이었는데?
아, 아, 예, 짝방, 짝방 있고, 짝방 있고. <laughs> 제가 뒤치 보고 있었는데.
쪽 오른쪽.
야, 폭, 폭 몰라?
잡아, 잡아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아무도 안 나와. 어그로 다 끌었어. 좋아. 어이구, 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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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.
대각 하나 더. 하나
제가 아닌데?
둘 다운, 둘 다운.
뭐야, 이 층 다운.
나이스.
아,
이십 킬 했습니다.
좋아요. 우리 관계 막아놨다.
라커 사운드, 라커 사운드. 어, 라커 사운드 있다.
관계, 창호지만 보면 돼. 관계 막아놨어.
라커, 철다리 질렀다. 철다리 질렀다. 이거 B 돌려도 돼.
응, 얘 필.
철다리 질렀는데? 샷건이다.
그러니까 아니, 창호지,
이거 A 설해봐. A 설해봐. 나 이거 관계 화덕이.
어.
벽스.
이러면 이제 다, 다시 관계로 막아줘.
관계.
관계래.
한 개. 반지하.
반짝.
반지야.
피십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
좋은데?
나이스.
거 잡음.
호모 샷건. 피 오십.
다운, 다운, 다운.
피 오십 다운.
좋은데?
저 피 일인데 어디 몸대줄까요?
누구요? 제가 드릴게요.
락점 안 보이는데?
락정 안 보여? 오 밀리미터 안 보여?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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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 나이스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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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그러니까.
하나 더 하나 더 쓰리깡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
나 역세리깡이야?
했는데.
나 역세리깡이야?
라커.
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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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라커, 왼쪽.
라커 샷건.
잘 자요. 어?
나이스. <laughs>
관계.
올라왔다.
다운, 다운, 다운.
올라온 것도 언더 하나 더 조심. 언더 하나. 언더 샷건. 오케이 일 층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신데?
나이스.
피상 피상 오십.
언더 다운.
쓰리깡포.
언더 필, 언더인 언더인.
나이스.
패스, 라커 패스 하나. 사운드.
빌콩 필, 빌콩도 필.
아야, 얘네 총 몇 개까지냐 절대로.
야, 스나 스나. 언더 스나. 하나 다운.
나이스.
하나 필. 피 이십이다. 아, 언더 둘, 언더 둘, 언더 둘.
관계 하나.
나이스. 이게 로얄이야. 나이스.
나이스. <laughs>
아, 로얄 사기다.
왕패형이 해주는구나. 이게 왕패형이야.
어 그래? <laughs>
야,
B,
삐로 삐삐삐.
삐올 삐올 삐올.
B, 올, B, 올, B, 올, B.
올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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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삐. 씨.
어, 죄송합니다.
나 다
세니,
어, 다 다운.
올게.
세니.
에, 애쇼, 애쇼, 애쇼.
에숏, 에숏.
나이스.
나이스.
나 오 킬 했어.
어우.
어, 나이스.
경준 센스나.
됐다.
다운 다운 다운.
나이스. 애전, 에방 하나 더 있다.
비롱 하나.
A 빠졌어. A 빠졌어. A 스나. 다운 다운 다운.
B 재워볼게.
내가 몸 대줄게, 영원아.
아야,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 다 막았어.
야, B롱.
다 빠졌어. 이거 B야.
B 왔다.
봐봐, B 왔잖아. 다 빠졌어.
B 하나 왔어요.
빠졌다, 빠졌다.
쌤 보는 중?
경준 올려줄까?
네, 쌤 보고 있어.
아, 스나 피해를.
센스 났다.
없어. 쌤 폭?
센 하나.
쌤 다운.
나이스.
애쇼.
에쇼 아래.
쌀빵클, 쌀빵클.
쌀적구 클이야. A 조심.
아니, 뭔 애들이냐? 계산?
다운 다운 다운. 다운 다운 다운.
아, 내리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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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프.
피고.
어, 계산 피 이십.
피구 피구.
피 십 다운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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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B패 없어. B패 없어.
A, A, A 갈게.
패스 하나.
패스 한 패스 하나 더.
하나 다운.
패스 둘이야?
해담.
네, 나머지 패스 패스 한 놈들이야. 패스 한 놈들.
어, A 설대.
나이스. <laughs>
대문 가는 거 조심. 피 삼.
피삼.
이, 삼. 내리막 대문, 대문, 대문.
같이 다니면 돼.
맛있냐, 브라자.
울베 조심.
피삼이야.
다운, 다운, 다운.
다운.
나이스.
스나 다운. 개삼.
대삼.
계단. 팔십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
아, 아쉽다.
어, 또 아깝다 이거는.
아깝다.
개구 하나. 개구 피반 일컹.
창 하나. 창 스나 다운. 다운, 둘 다운. 창 하나까지. 나이스.
하나 더 다운. 에방 하나 피 다 다운.
에방.
예, 개구 개구 조심해봐요. 에방이?
에방이야, 에방.
피, 피반이야 그럼.
에방 피 삼십오.
나, 나 뺄게. 나이스.
나이스. 창 하나. 창 패스 하나.
창 패스 하나.
창 패스. 창 패스 하나.
창 패스 다운, 창 패스 다운.
창 패스 다운.
카...
언더 오십.
발문 나왔다. 매점으로 갔어요.
봤어, 봤어.
이거 B방 삼십.
빌컹이 삼십.
매점 다운.
이거 오십에 삼십이다. 오십에 삼십.
야, B겠다, B.
아닌가?
아,
체력은 모르겠다.
어이, 비쇼 안에.
피쇼디.
나 B롱 나가는 거 짧아. 비쇼 안에 없지?
네, 없어요.
응, 없어.
쭉 빠짐, 쭉 빠짐. 이거 A 조심. 안 따라가도 됨, 안 따라가도 됨. 따라가면 손해, 따라가면 손해. 이거 삼거리 잼. 나 베이스랑 왔다 갔다.
언더 언더 언더.
체크방 조심.
그런 것 같다.
우리 색다발.
갔다. 적배, 불배 아니야? 아, 빙글빙글 도는데 지금?
할 수도 있겠다 이거. 어, 에롱, 에롱으로.
B부대, B부대.
에롱?
삐롱으로,
B부대, B부대.
삐롱 삐롱.
삐롱으로, 삐롱으로.
피쇼딘 몰라요?
B부대 있나?
나 B롱?
피쇼딘.
피숏.
피쇼.
비쇼 나오면 잡을게, 나오면 잡을게.
싸우고 있어. 지금 싸우고 있어.
도와줘요, 도와줘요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와, 씨. 이봉주 온라인인데?
어, 쓰나.
한거리 스나에서 한거리 스나.
아,
매점 라플 피 이십오. 창, 창 발문이 나는 거 조심.
피부대 쪽이거든. 어.
적배스나.
적배도 적배 있다.
주님 일따봉 감사합니다.
적배. 적배 일.
와, 피따길 창대.
피 이십구.
이거 애설해도 됨, 애설해도 됨. 그냥 롱으로 빠짐. 롱으로 빠지면 그냥 체크로 감.
센서 할게요.
옙.
센설.
어, 뭐야, 센 나왔다.
셋.
어, 이걸 센으로 오네, 근데?
반디에 껴있어.
어?
오.
나이스. <laughs> 뭐야 이거.
아니, 알고 있긴 했는데 이게 맞네?
막 하나. 사다리 탄다. 사다리 탔다.
아, 에이크포. 아, 사들이 올라왔다. 방박 하나 더 있다. 컹이. 내리막, 내리막.
아이고, 하나 다운.
내리막에서 방.
하나 더. 빙 방박하네.
펜치.
방박에 다운 다운. 애설대인 애설대인.
어, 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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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
뒷길 조심.
어, 뒷길이다.
나이스.
뒷길 다운.
설하는 중.
라스트 누구야?
대가리.
대문 대문. 아, 뭐네야 씨. 안 빨려도 돼, 안 빨려도 돼.
야, 에임이 왜 그래?
도망쳐.
<laughs> 에임이 왜 그래?
<laughs>
삼십. 빌컹이 삼십.
뒷길 방금 나 봤어? 샷건이긴 있는.
몇 개야 이거?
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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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.
일.
뒷길
대문 하나 더.
울베.
다운.
일 다운.
울베, 울베.
라스트 울베 아니야? 와봐. 뭐야?
삼십오.
딴따단.
나이스.
나이스.
어때 오더?
좋았다.
아, 개오졌다, 오다.
나이스.